많이 먹어.
나 안 찍을 건데? 오늘은 내게.
부족하면 더 시키면 돼.
잠깐만.
왜?
자, 이거는
캄보디아 남자들
메가포트 치즈 젤리.
지금 몇 년인데
메가포트 치즈 젤리. 아, 내놔봐.
안 그래? 똑같잖아.
참기름 무슨 냄새인지 모르겠어.
호두 젤리 아니야?
만져봐, 만져봐.
아직 캄보디아 술 못 먹어봤어?
근데 우리 어제 새벽 4시 5시까지 먹었어요. 네.
어?
회사에 그 삼성 회사에서.
난 이렇게 푹 넣어봐야지.
오래오래.
안 묻는데? 안 묻어, 안 묻어. 안 묻지?
우와.
이거 진짜 편리한데? 아니, 플라스틱에 감겨 있으면은 이게 진짜 편리해.
지금 내가 너 얼굴 찍고 있어.
아, 이거 이거 메가포드가 들어가서 그런가?
칸 내가 너가 찍고 있어, 내가.
깜짝이야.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. 내가
지금 내가 너 찍고 있어. 야, 야, 내가 너 찍고 있어.
왜 나만 찍는데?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, 잠깐만.
똑똑하다, 나는.
진짜, 우와, 대박.
이거 엔진. 핸드폰이.
고깃집.
여기는 고깃집.
잠깐만. 어?
빨리 내놔봐.
안 묻어, 안 묻어.
이렇게 해도 안 묻어.
응. 저렇게 이렇게 해도. 잠깐만, 잠깐만. 오, 우와.
오, 쉣 또.
우와. 왜?
엥.